노년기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다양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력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서의 활동 능력이 저하되고 피부 탄력이 감소하고 상처 치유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꿀 정보 달려갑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건강꿀 정보 채널 소개 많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건강꿀 정보는 바로 노년기 단백질의 중요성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단백질 섭취 부족으로 인해 면역체계가 약화되어 각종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뼈의 조직을 형성하는 데에도 단백질이 필요하므로 단백질 섭취 부족으로 인해 골다공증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기에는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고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한 음식들을 노년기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조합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의 몇 가지 예시입니다. 첫째, 고기와 생선입니다. 닭가슴살, 흰살 생선, 연어, 참치 등 소고기 등은 고기에서 풍부한 단백질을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조리 방법에 따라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둘째, 콩과 콩류입니다. 콩, 녹두, 푸른 콩, 콩나물 등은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원천입니다. 콩을 이용한 요리나 콩류를 포함한 샐러드 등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삶은 계란, 계란 후라이, 계란말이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의 견과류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루 한 무리 정도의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토피, 그린리프 채소, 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 알레르기 유발 물질 등을 고려하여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기에 단백질이 부족해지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요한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식욕 부진입니다. 노년기에는 식욕이 감소하거나 식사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단백질을 포함한 영양소의 섭취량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소화 및 흡수 기능의 저하입니다. 노년기에는 소화 및 흡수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화 효율이 떨어지면 식품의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치아 및 구강 건강의 저하입니다. 치아의 손실이나 치아 문제로 인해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 건강의 저하로 인해 음식을 충분히 씹지 못하거나 식사 과정에서 불편을 느낄 수 있어 단백질 섭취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적 요인입니다. 노년기에는 외로움이나 사회적 활동의 감소로 인해 식사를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영양 섭취가 충분하지 않아 단백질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기타 만성적인 질환, 약물 복용, 신체 활동량의 감소 등도 노년기에 단백질 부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경우 영양 섭취를 보완하기 위해 식단 개선이나 영양제 섭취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와 의사 또는 영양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노년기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중요합니다. 다음은 그중 일부입니다. 첫째, 근육 건강 유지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구성 요소이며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통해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한 근력은 일상생활에서의 독립성과 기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면역 체계 강화입니다. 단백질은 면역 체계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년기에는 면역 체계가 약화되는 경향이 있어 감염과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조직 재생 및 상처 치유입니다. 단백질은 조직의 구성 요소로 작용하며 상처 치유와 조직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년기에는 피부의 탄력이 감소하고 상처 치유력이 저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상처 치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골건강 유지입니다. 단백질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 중 하나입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뼈의 구조와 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골다공증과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단백질은 에너지 공급, 호르몬과 효소의 합성, 혈액 중 산소 운반 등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노년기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와 의사 또는 영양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노년층을 위해 추천되는 몇 가지 영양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제를 선택하기 전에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단 요구에 맞추어 적절한 영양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추천되는 영양제 목록입니다. 첫째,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단백질 섭취를 보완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단백질 보충제가 있으며 단백질 섭취량을 쉽게 늘릴 수 있는 옵션입니다. 둘째, 멀티비타민 및 미네랄 제품입니다. 멀티비타민 및 미네랄 제품은 다양한 영양소를 일괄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노년기에는 영양소의 흡수 및 대사가 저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멀티비타민 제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노년기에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한 어류 오일 또는 오메가3 지방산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노년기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는 경우나 비타민 D 섭취가 제한되는 경우 비타민 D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비타민 D 수치를 확인하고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칼슘 보충제입니다. 노년기에는 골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칼슘 섭취가 중요합니다. 칼슘 보충제를 고려하여 일일 권장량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칼슘 섭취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영양제가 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영양 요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제를 선택하기 전에 의사 또는 영양사의 조언을 받아 적절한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영양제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 다음 주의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 첫째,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입니다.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기존의 약물 복용 여부, 알레르기 반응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영양제를 선택하고 적절한 용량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권장 용량 및 섭취 시기 준수입니다. 영양제의 권장 용량을 준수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양의 영양제를 섭취하거나 권장 용량보다 적은 양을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영양제의 섭취 시기를 지침에 따라 준수해야 합니다. 셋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주의입니다. 영양제와 함께 복용하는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영양제와 약물 간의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의사나 약사에게 영양제 복용 여부를 알려야 합니다. 넷째, 알레르기 반응 주의입니다. 영양제 성분 중 개인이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에 대한 알레르기 테스트를 받은 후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유통기한 확인입니다. 영양제를 구매할 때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만료된 영양제는 효능이 감소하거나 유해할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섯째, 부작용 주의입니다. 영양제의 과다 섭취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섭취 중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건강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 즉시 의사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준수하여 영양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 또는 영양사와의 상담을 통해 영양제의 적절한 사용 방법을 확인하고 개인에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노년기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TODOLIST를 따를 수 있습니다. 첫째, 균형 잡힌 식단 구성하기입니다. 둘째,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섭취입니다. 셋째, 식사 빠뜨리지 않기입니다. 넷째, 단백질 강화 스낵 선택입니다. 다섯째, 영양사와 상담입니다. 여섯째, 활발한 생활활동 유지입니다. 일곱째, 영양제 섭취 검토입니다. 영양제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필요한 경우 영양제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제는 식사와 함께 영양소 섭취를 보충하는 용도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TODOLIST를 따르면 노년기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와 의사 또는 영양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